자, 오늘은 젠레스 존제로에서 S급 캐릭터들의 모든 세팅, 엔진, 조합 이걸 종합으로 제가 묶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세팅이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해서 봐주시길 바라고요. 이거를 만든 이유는 요 근래 상담 오시는 뉴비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기본적인 세팅조차 안 되어 있으신 분들도 많았고 기본 세팅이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물론 게임 내에서 제공해 주긴 합니다. 여기 보시면 잘 나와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딱 이 영상만 보고 한눈에 이해할 수 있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따로 캐릭터마다 자세한 설명은 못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A급 캐릭터들도 바로 다음 편으로 준비해서 업로드 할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네코마타입니다. 물리속성 강공 캐릭터이고요. 회피반격 베이스로 공격하는 딜러입니다. 하지만 현재 활용하기에는 많이 애매하다고 평가하고 있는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큰 원인은 핵심 스킬과 추가 능력이 너무 따로 놀아서 제대로 활용하기 어려운 점이 좀 있습니다. 네, 다음은 리카온입니다. 현재 격파캐 중에서 나름 준수한 평가를 받고 있고요. 여전히 많이들 사용하고 있는 격파 캐릭터입니다. 예, 특히 엘렌과 시너지가 좋고요. 이번에 출시한 미야비랑 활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사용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상시에서 운 좋게 얻어간다면 좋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캐릭 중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십일 호입니다. 십일 호는 상시 캐릭터 중에서 그나마 가장 딜러로서 괜찮다라고 평가하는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물론 지금 불속성 딜러 캐릭터가 많이 있지는 않지만 관련 파츠 캐릭터들이 최근에 잘 나온 것도 있어서 꾸준히 사용되고 있는 캐릭 중 하나입니다. 이 평타 기반의 딜러이지만 불속성 딜을 넣기 위해 특유의 리듬을 타야 하다 보니까 처음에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강화 이 스킬이나 궁극기를 쓰게 되면은 여덟 타는 무조건 불속성 평타를 쓸 수 있어서 그렇게 쓰는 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미야비입니다. 올해 가장 핫한 딜러라고 해도 반박할 수 없는 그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야비는 이상 캐릭터이지만은 스탯을 챙길 때는 주로 강공 캐릭터인가 싶을 정도의 공격력과 치명타를 많이 챙기는 캐릭터입니다. 이상 피해보다는 일반 피해 비중이 매우 크기 때문에 세팅을 할 때 반드시 신경을 조금 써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세팅을 너무 고점까지는 안 해도 캐릭터 성능 자체가 너무 좋아서 효율이 잘 나오는 편이긴 합니다.
네, 콜레다입니다. 콜레다는 평타 기반의 격파는 아니고요. 강화 이스킬을 통해 대량의 그로기 수치를 누적하는 격파입니다. 어, 기본 격파 성능은 준수하다고 보고 있고요. 하지만 지금은 사용하기 애매한 추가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로 인해 라이터가 최근 나온 시점에서는 조금 주목을 덜 받고 있는 캐릭터이긴 합니다. 어, 세팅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간단한 수준이라 처음에 육성하시는 분들에게도 나쁘지 않은 격파 캐릭터입니다. 네, 그리고 그레이스입니다. 그레이스는 전기속성 이상 캐릭터인데요. 이상 축적을 쌓는 방식이 빌드업을 쌓아서 딜을 넣는 스타일이라 최근에 나온 다른 이상 캐릭터에 비하면은 답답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초반에 이상 캐릭터가 없는 뉴비분들에게는 상시에서 떴다면은 조금이나마 혼돈 파티를 시도해볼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캐릭터이긴 합니다. 네, 다음은 엘렌입니다. 엘렌은 지금 젠존제에서 가장 대표적인 평타 기반 딜러입니다. 기동성이 좋아서 이걸 활용해 주로 전장에 오래 남아 딜을 하기도 하고요. 같은 속성인 미야비가 나온 지금 이 시점에서는 조금 입지가 떨어지지 않았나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대표적인 강공 딜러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리나입니다. 리나는 현재 젠존제에서 유일하게 관통률 버프를 제공해주고 있는 서포터 지원 캐릭터입니다. 관통률 옵션은 기본 스탯 다음으로 챙기면 챙길수록 디피에스를 상승시킬 수 있는 옵션 중 하나인데요. 리나는 손쉽게 이 관통률 버프를 제공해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많이 조합에서 채용되고 있습니다. 단점은 명함일 때 이 버프 지속시간이 짧다라는 거지만 상시 캐릭터이기 때문에 게임을 오래 하게 된다면은 언젠간 돌파가 가능한 날이 오겠죠. 네, 다음은 주연입니다. 강공 캐릭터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누커급의 딜을 보여주는 캐릭터입니다. 한방 타이밍 때 딜을 우겨넣어야 되기 때문에 격파 캐릭터와 조합을 해서 빠르게 그로기를 시켜야 되는 그런 운영이 필요합니다. 네, 다음 신규 캐릭터가 에테르 속성 지원 캐릭터인 아스트라가 곧 출시할 예정이라 그로 인해 수혜를 받을 수도 있는 캐릭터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청이입니다. 청이는 젠존제에서 유일하게 많은 양의 약치하 배열 수치를 높이는 디버프를 가지고 있는 격파 캐릭터입니다. 네, 그래서 청이가 그로기를 건다면은 약치하 배열 덕분에 엄청난 데미지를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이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다단히트라서 손가락을 연타로 자원을 쌓고 스택을 채워야 되는 운영을 해야 됩니다.
네, 제인입니다. 제인은 빠르게 물리 이상 축적을 시켜서 치명타가 적용되는 강타 데미지로 큰 피해를 입힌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캐릭 자체 성능이 워낙 좋고 조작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많이 활용하고 있는 대표적인 이상 캐릭터입니다. 다음은 카이사르입니다. 카이사르는 파티의 안전성을 굉장히 크게 높여주면서 버프까지 챙겨주는, 그러면서 중격파급으로 그로기도 잘 쌓는 아주 만능적인 서포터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정 콘텐츠에서는 카이사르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날 정도로 존재감을 가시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추후 복각을 하게 된다면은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버니스입니다. 버니스는 현재 혼돈 파티들의 핵심으로 활동할 정도로 혼돈 파티에서 특화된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제뿔이라는 일반 피해를 동시에 입힘으로써 이상효과인 연소 피해도 같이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서브 딜러로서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야나기입니다. 야나기는 스스로 혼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성능의 캐릭터입니다. 이 이상효과가 걸린 적에게 강화 이만 터뜨리게 된다면은 시원시원한 데미지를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이 혼돈 효과 덕분에 미야비에게 알맞는 파츠로 현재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라이터입니다. 최근에 나온 불속성 격파 캐릭터입니다. 이 격파 캐릭터이지만은 불속성과 얼음속성의 강력한 버프를 제공해주기도 해서 버프형 격파 캐릭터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 자원만 채우게 된다면은 라이터는 빠르게 적에게 접근하여 그로기를 쌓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조작과 성능이 모두 괜찮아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급 캐릭터, 이번 일 점 사 버전의 배포 캐릭터인 하루마사입니다. 하루마사는 원거리 공격을 하다가 전기 큐브를 활용하여 대상에게 표식을 만들고 빠르게 접근하여 딜을 하는 컨셉의 캐릭터입니다. 사이클이 유동적이지는 않기 때문에 주로 그로기 상황에서 딜을 한 번에 넣을 수 있게 주연처럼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역시나 조합에서 격파 캐릭터를 필수로 넣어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성능 자체는 준수하기 때문에 초반에 뉴비분들이 사용하시는 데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S급 캐릭터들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그리고 세팅들을 한번 정리해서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요. 다음 편에서는 A급 캐릭터 세팅을 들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데 정리하고 그러느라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 앞으로 젠존제를 하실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